자, 백만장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4년 7월 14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갑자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카르타 피렌체하우스 엘리베이터실 PT실에 물을 풀어 가려고 했는데 잘생긴 청년이 딱 야외 캠핑용 의자에 딱 앉아서 저 소나무, 우리 케렌시아 소나무 저 비싸잖아요 저거.
네.
저 소나무 하나에 몇 억씩 해? 저걸 우리 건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나 마치 우리 것 같죠? 네. 그 아래서 멋스럽게 책을 읽으시는 분이 있어서 누군가 하고 지나갔는데 독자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시면 안 돼요, 이게. <laughs> 무섭다니까 막 과부들 찾아올까 봐.
I know your story. Of being raised in a brothel. You felt it. The power.
자, 자기소개 살짝. 네.
네, 평택에 사는 구독자
감사합니다.
작가님 보고 싶어서 네, 찾아왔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런 미쳤어. 네. 이게 저 개똥이 그 동화 작가 권정생 선생님이 그랬잖아요. 평생 그 종지기로 살면서 그분이 그런지도 모르고 동네 사람 몰랐대.
네.
작가인지도 모르고 돈도 많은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막 장래행렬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저도 이렇게 전국에서 케렌시아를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좀 전세, 노년에 있는 분들은 전세로 오시기 바랍니다. 홍보하고, 네, 그래가지고 오셨으니까 얘기하세요.
작가님 인생 이제 처음 그 다른 유튜브의 소개 채널을 보다가 이제 주식 채널도 보고 정말 멋있게 사시는 것 같고 어제 올린 유튜브 채널이 왜 아버지를 아,
응. 어제 술 먹고 그랬어. <laughs> 네.
싫어하시는가 그래서 이제 저도 아버지랑 사이가 이제 51%는 안 좋고 49%는 좋고 이제 똑같은 느낌이어서 네.
아, 그래요. 그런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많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배웠고 좀 철들어서 부모님하고 잘해보려고 해도 안 되지.
네.
예, 진짜 큰맘 먹고 오늘은 정말 효도해야 되겠다라고 가면 뒤집어.
네.
네, 맞아요. 그래서 근데 그게 그냥 운명이에요, 운명. 내가 그냥 거기서 태어났고 눈을 떴을 때 내가 얘기했잖아요. 인생은 눈을 떴을 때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된다니까요. 아버지가 조국이면 시험도 대신 봐주잖아. <laughs> 아니, 더러워서. 근데 그게 인정해야 돼요.
네, 네, 맞습니다.
네, 인정해야 돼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. 그런 부모 못 만났으니까 그러면 에이씨, 이 생은 망했어. 이런 게 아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있는 요만큼을 더 하자는 게 제 삶의 모토라서.
음,
예. 그러니까는 가식이 없어요. 좀 있잖아요. 좀 유명해지거나 밥 좀 먹고 살면 모든 인간은 자기 자신을 미화해요. 미화하기 위해서 조상을 미화하고 그래서 산소도 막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뭔가 자기가 뿌리를 이렇게 쫙 만들어서 내가 좀 이렇게 데려서 왔다. 이걸 입증하려고 해. 근데 저는 반대거든. 내가 시조가 될 거야.
음,
피렌체 가문에 내가 시조, 우리 아버지 엄마도 없어. 내 사진 딱 해갖고 아들, 딸 딱 해갖고 딱딱 내려가는 데 있죠.
네,
내가 처음 가문이 되겠다.
음,
이런 마음이면 부모에 대한 그런 원망, 부족함 다 필요 없어요. 그게 좀 전달이 됐나요?
네.
그리고 댓글 보고 이제 뭐 이렇게 하다가 샤워하면서 그때가 소주를 이제 2병 먹었어. 먹고 나서 그래 그런 것도 괜찮겠다 했더만 진짜. 예. 근데 이게 평소 생각이기 때문에 뭔 짓을 해도 그냥 그대로 나와요. 예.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맞는지 틀린지 저도 모르죠. 저도 처음 사는 인생이고 여기 오신 구독자분보다 제가 좀 더 먼저 앞에 가고 있는 상태고, 저도 답을 알겠어요? 모르죠. 모르는데 제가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. 내가 먼저 실험해보고 여러분들 보고 있다가 저렇게 하고 되네? 그러면 하면 되고 안 되네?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. 예. 저는 약간 그런 삶을 살기에 이런 게 일기도 쓰고 이렇게 하는 거죠.
네. 일기 쓰시는 것도 다 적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책도 세 권, 두 권, 세 권 나오시고 이제 또 주식 달리시면 주식책도 하나 또.
예. 맞습니다. 지금 그렇죠. 이제 100억 찍으면 또 제가 블로그에는 공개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하루에 여러 가지 일이 있잖아요.
네,
구독자도 만나기도 하고 집도 수리하기도 하고 공사 호텔 관계자들도 만나는. 근데 거기서 이제 호텔 책임 호텔만 빼내고, 또 주식 얘기면 주식 얘기만 빼내면 되거든요. 그냥 얼마 책 쓰기가 쉬워. 이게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멋있습니다.
이게 일기라는 베이스가 있으니까.
네, 네.
예, 거기서 맞아요. 네. 잘 돼야 될 텐데 미국 주식. <laughs> 어떻게 보니까 잘 될 것 같아요? 안 될 것 같아요?
전체 자산에 몰빵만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.
네.
2분의 1만 박으려고. <laughs> 근데 부분 투자는 못해. 2분의 1만 받아.
2분의 1만.
<laughs> 자본의 2분의 1만. 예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야 예상치 못한 하락이 왔을 때, 그래서 제가 13억을 가지고 하다가 살아나온 이유가, 다 안 걸고 좀 갖고 있다가 하락했을 땐가? 하락해갖고 반등할 때 물을 탔어요.
네.
그래갖고 본전이 되니까 쑥 병사들을 데리고 나왔거든.
음,
그래서 뒷돈이 없으면 이게 레버리지 주식은 가는 거예요. 근데 보통 나도 그러고 누구나 인간은 탐욕적이거든.
네네.
예, 그래서 좋은 결과만 생각하는데 저도 막 그때 영상 보면 얼굴 새까매지고 이랬어. 아니 하룻밤에 7천만 원 빠졌는데 어떤 멘탈이 견뎌갖고 막 4억까지 밀리는데. 근데 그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뭐 2배 레버리지는 껌값이지.
음, 음. 지금 갖고 계신 지식으로 30대, 40대 더 시간을 되돌리면 그래도 주식 하실 겁니까?
네, 100%.
어, 100%.
부동산도 안 해.
그냥 완전,
완전 주식만 해. 미국 주식만.
완전 주식만 하면은 부동산에 비해서 만나는 사람이 좀 적어지지 않겠습니까? 인간관계도 조금 더 좁아지고.
타인은 지옥이야. 타인을 왜 꼭 만나려고 하지? 타인을 만나려고 하는 것은 뭔가 기대려고, 뭔가 얻으려고.
네. 려고.
그거야. 근데 그 타인도 똑같아.
어,
그런 사람끼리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어? 온갖 탐욕에 배신에. 타인은 지옥이야. 그래서 이제 그건 뭐 타인을 미워하냐? 그건 아니고 고슴도치처럼 적당한 거리가 중요해요. 근데 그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땅이 좁고 뭐 이렇게 보면 옆집이 다 들여다보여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주체적으로 살지 못해. 그리고 그런 훈련도 안 받았어. 예, 그러다 보니까 쉽게 선동되고 정말 다루기 쉬운 족속이야. 내가 보니까. 진짜 그래. 뭐 법도 말도 안 되는 거 만들어 놓으면 그냥 다 좋다고 막 이래. 그건 잘못된 거거든. 내 권리와 내 자유를 침해하면 저항을 해야 돼. 나는 백신 안 맞았잖아.
어,
한 번도 안 맞았어. 아닌 줄 알았거든. 이런 게 똑같아. 백신 안 맞은 인간은 바보거나 똑똑한 놈 둘 중에 하나. 다 맞을 때. <laughs> 우리 애들 아들도 안 맞았고 딸은 한 번 맞았다 해서 혼났어.
어, 네.
남친 말하겠는데 식당을 못 가게 하니까 뭐 남친 만나면은 식당을 못 들어가잖아.
아, 네네.
나는 막 거의 굶어 죽을 뻔했어.
공포감 1도 없으셨습니까?
없어. 나는 안다는 거지. 그래서 그건 필요 없는 짓거리다. 아니, 무슨 갑자기 병이 생겼는데 갑자기 백신이 생겨. 그래서 이제 데이터 수집하고, 그러니까 이런 게 좀 필요해. 자기만의. 뭐지? 왜? 왜라고 하는 좀 질문하고. 내 인생도 찾고, 일기를 왜 써보라고 하면 일기 쓰면 그냥 아 뭐 이게 아니라니까. 나를 쓰게 되잖아. 내 주인공인 내가 막 가는 것을 그렇지 쓰게 되잖아요.
네. Life. 네.
그러면은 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비겁한 일도 있겠지. 근데 그거 다 써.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쓰냐. 아니 자기 일기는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거야. 그 속이기 시작하면 일기가 아니야. 그건 소설이지.
음, 음.
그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아, 내가 좀 더 멋지게 잘 가는 이게 멋있잖아요.
네, 뭐 엄청 멋있습니다.
아 멋있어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
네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 진짜로.
어,
근데 모두가 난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일기를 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? 사회가 훨씬 더 공정해지고, 예, 당당해지고, 그런 얘기 좀 하고 싶고, 영상도 마찬가지.
멋있는 사람. 음.
영상도 나는 당연히 나도 목적이 있지. 유튜브를 왜 하겠어요? 제가 왜 하겠어요?
관심 받는 거 좋아하셔서.
그건 이제 표면적으로 둘러대는 거고, 저도 10만 돼갖고 좀 막 용돈 몇백만 원씩. <laughs> 좀 너무 좋잖아요. 내가 찍고 싶은 영상을 찍는데 뭐 지금이야 한 70달러 뭐 이렇게 와요.
네.
뭐 구글에서.
계속 늘어나실 것 같아요.
그렇죠. 계속 1달러, 2달러씩 늘어나고 있어요. 그럼 어느 날 눈 떴는데 하늘에서 2달러가 비처럼 쏟아질 수 있다고. 그러면 몇백만 원씩 나오면 그거 뭐 이게 용돈 아니에요?
맞습니다.
맞죠?
네네.
그거 꿈꾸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뭐 지금 400 몇 편인데 사실 한 700편 이상을 올렸다가 처음에 만든 것도 좀 조작하잖아요.
네.
조악하지? 그런 것도 좀 지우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했는데, 만약에 한 20편 있다가 하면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10,000명 있다고 해서 구독자가 늘겠어요? 근데 한 400 몇 편 장터에다 딱 깔아놓으니까 들어왔다가 뭐 좀 볼 게 많아. 맞잖아요.
엄청 많습니다.
그렇지.
삶의 지혜도 많이 얻고.
그러니까는 어제 뭔가를 해놔야 오늘 어떻게 손님이 오든 누가 오든 많이 이렇게 메뉴가 많겠죠.
음. 네.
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본인도 바로 이렇게 저는 내 책을 읽고 이게 무슨 뭐 좋은 책도 아니지만 내 책을 읽고 아 일기에 써야 되겠다 해서 쭉 꾸준히 가고 뭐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나중에 그럼 본인도 책을 하나 쓰는 거고.
부모님이 원룸 하셔서 저도 청소를 많이 해서 집주인은 안 해봤지만 그래도 너무 강요 있게
아 그래요? 응. <laughs> 건물주 아들이네 그래도.
지방에.
<laughs> 어, 호족. <laughs> 아니, 어때? 사실 건물이 당연히 뭐 관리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세입자한테 좋은 공간도 제공해주고 나쁘지 않아요.
네.
근데 이제 저도 그때는 막 빚이 너무 많아 이것도 원하지도 않고 해서 많이 고통했는데 지금 아마 2, 3년 전에 꼬마 빌딩 열풍이 불었어요. 강남에랑.
네네.
그 투자자들 엄청 힘들다고.
음.
아마 그 투자자들이 이걸 보면 더 힘을 낼 것 같아. 견딜 수 있을 것도 같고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exit 내용이 들어가 있잖아.
맞습니다.
그게 진짜 중요해. 그래서 어떤 분들이 지금 댓글로 막 건물 이렇게 했는데 뭐 땅을 샀는데 못 팔고 있다. 그러면 저는 댓글에 많이 안 달고 이 책 보시라고 그래요.
여기 이 책에 나와서 exit 하셨을 때 여기 사셨던 건물주분도 지금 시간이 조금 여기 시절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좀 많이 벌지 않으셨을까요?
그러니까 엊그제 내가 그 부동산 스터디 강영훈이를 만났잖아요.
네, 네,
뭐 20년 지기야.
네.
우리가 사회적인 나이는 사실 의미 없거든. 근데 이제 부동산 스터디 이게 DC 인사이드 부겔에서 댓글 달고 놀던 시절이었어. 근데 한 친구는 207만 회원 카페 짱이고, 뭐 나는 그냥 그렇게 비루하게 빌라 하나 갖고 있고. 근데 내 후배들, 추천서 쓴 후배들 삶을 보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잘 된 애들이 많아. 그래서 왜 그럴까 하니까 이게 이제 시간이야. 남자의 시간. 그러면 왜 그 친구는 그런 것을 꿈꿨고 나는 안 됐을까? 라고 생각해 보면 시야야. 시야, 시선. 시선. 그리고 나는 기본적으로 이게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좋아하질 않아.
음,
시끌시끌한 거 싫어해. 그러니까는 은둔형 갈 수밖에 없지. <laughs> 은둔형 외톨이로. 이게 유튜브는 괜찮잖아, 사실. 이제 지금이야 댓글 뭐 얼마 안 달리니까 해주지만 뭐 4, 50개씩 달리면은 힘들어. 그때는 이제 하트나 눌러주겠지. 그러니까 개국공신이 좋은 거라니까. 맞잖아요.
네.
나중에 잘 됐을 때 와봐야, 10만 됐을 때 와봐야 뭐 <laughs> 입국 컷이야, 입국 컷.
만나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
아침에 출근하실 때마다 한 20명씩.
그러니까 막 골치 아파. 그럼 딴 데 또 딴 데로 가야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이나 책을 보고 진짜, 근데 10,000명에 한두 명이 바뀌어요. 한두 명이면 됐지. 나는 처음에는 경매 입수 이럴 때는 다 모두가 바뀔 줄 알았어. 나는 귀가 얇으니까 뭐 이렇게 한번 해보거든요. 모두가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야.
네,
아무리 좋은 비기를 알려줘도 하는 사람은 한두 명.
네.
그러니까는 승자 독식의 사회. <laughs> 모두 하다가 그만둬요.
어, 알겠습니다. 사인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해드릴게요.